最难忘的一次旅行。네，上一节课我们一起学习了什么？生词部分。今现在呢，我们一起学习课文，请大家把书翻开十八页。十八页，十八쪽 펼쳤죠? 자, 보겠습니다. 음, 大家跟我一起读。早就听说
早就听说
长白山天池
长白山天池
风景美丽独特。
风景美丽独特。
자, 이 부분을 어떻게 해요? 삼 부분하고 내가 나눴잖아요. 이렇게 외우면 기억하기 쉬워요. 早就听说
早就听说
长白山天池
长白山天池
风景美丽独特。
风景美丽独特。
所以到中国以后，
所以到中国以后，
예, 以后에서 끊으세요. 我一直有个愿望，
我一直有个愿望，
要去爬一爬长白山，
要去爬一爬长白山，
看一看美丽的天池。
看一看美丽的天池。
今年五月份，
今年五月份，
我的愿望终于实现了。
我的愿望终于实现了。
예, 我的愿望。
我的愿望。
예, 내 소망이죠. 이렇게 외우고 实现了가 뭐죠? 실현됐다잖아요. 근데 앞에다가 终于는 마침내라는 부사를 넣었잖아요. 예, 终于实现了。
终于实现了。
예, 什么终于实现了？
我的愿望。
그렇죠? 이렇게 외우면 된다고요. 我的愿望终于实现了。读一下。
我的愿望。
我的愿望终于实现了。좋았어요. 그래서 我和朋友看到。
我和朋友看到。
여기서 끊어야 돼요. 자, 我和朋友看到는 뭐죠? 看보다 到잖아요. 看到 보았대요. 그 무엇을 보았냐. 그 다음에 볼게요. 杂志上有个旅行社. 여기까지 한번 끊을게요.
杂志上有个旅行社，
专门安排周末短期旅行。
专门安排周末短期旅行。
그렇죠. 其中就有长白山。
其中就有长白山。
我们马上和旅行社联系。
我们马上和旅行社联系。
他们很快就为我们。
他们很快就为我们
安排好了
安排好了
这次旅行，
这次旅行，
还派了一位导游。
还派了一位导游。
虽然是五月份，
虽然是五月份，
可山上却下着大雪，
可山上却下着大雪，
汽车无法开到
汽车无法开到目的地。
目的地。导游劝我们
导游劝我们
放弃爬山，
放弃爬山，
可是我坚持
可是我坚持
要爬上山顶。
要爬上山顶。
等我们到了山顶，
等我们到了山顶，
才发现。
才发现。
자, 이 문장 제 第一课我们学过的，等什么什么就，等什么什么才。 예, 그래서야 비로소 뭐 이런 표현이죠. 아, 接着读。因为风雪太大，
因为风雪太大，
天池一片白色，
天池一片白色，
什么也看不清楚。
什么也看不清楚。
这句话呀，什么也看不见也行，看不见，行吧？什么也看不见，아무것도 안 보인다. 看不清楚呢, 흐릿하여 잘 안 보이는 거예요. 看不见는 그러니까 안 보인다라고 우리 그러잖아요. 통틀어서. 근데 뭐죠? 看不清楚는 어렴풋이는 보이는데 잘 안 보이는 거고, 看不见는 어렴풋한 거 우리도 안 보인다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어, 저 어렴풋한 게 안 보여 이러잖아요. 그래서 看不见，说看不见也行，看不清楚。可是不管怎么说，
可是不管怎么说，
我实现了
我实现了
自己的愿望，
自己的愿望，
而且欣赏到了
而且欣赏到了
天池独特的雪景。
天池独特的雪景。
这是我最难忘的一次旅行。
这是我最难忘的一次旅行。
嗯，再读一遍。早就听说
早就听说
长白山天池
长白山天池
风景美丽独特，
风景美丽独特，
所以到中国以后，
所以到中国以后，
我一直有个愿望，
我一直有个愿望，
要去爬一爬长白山，
要去爬一爬长白山，
看一看美丽的天池。
看一看美丽的天池。
今年五月份，
今年五月份，
我的愿望终于实现了。
我的愿望终于实现了。
我和朋友看到。
我和朋友看到。
杂志上有一个旅行社。
杂志上有一个旅行社。
专门安排周末短期旅行。
专门安排周末短期旅行。
其中就有长白山。
其中就有长白山。
我们马上和旅行社联系。
我们马上和旅行社联系。
他们很快就为我们安排好了这次旅行。
他们很快就为我们安排好了这次旅行。
还派了一位导游。
还派了一位导游。
虽然是五月份，
虽然是五月份，
可山上却下着大雪。
可山上却下着大雪。
汽车无法开到
汽车无法开到目的地。
目的地。导游劝我们放弃爬山。
导游劝我们放弃爬山。
可是我坚持要爬上山顶。
可是我坚持要爬上山顶。
等我们到了山顶，
等我们到了山顶，
才发现，
才发现，
因为风雪太大，
因为风雪太大，
天池一片白色，
天池一片白色，
什么也看不清楚。
什么也看不清楚。
可是不管怎么说，
可是不管怎么说，
我实现了自己的愿望，
我实现了自己的愿望，
而且欣赏到了
而且欣赏到了
天池独特的雪景。
天池独特的雪景。
这是我最难忘的一次旅行。
这是我最难忘的一次旅行。
예, 旅行. 자, 좋았습니다. 很好.
들었다.
네, 일찍이 들었다. 말하는 거 들었다. 听说 들었다라는 표현이죠. 일찍이 들었다 하면 무엇을 들었다?
长白山天池风景美丽独特。
美丽独特. 그렇죠. 자, 美丽独特라 표현을 외워야 되겠죠. 美丽 아름답고 独特 독특하다. 美丽独特 이거 통째로 외우셔야 돼요. 어. 뭐 여기도 뭐 한라산风景美丽独特 다 되죠. 여기 어디 있죠? 진짜 독특하죠. 다른 산 똑같은 산이 아니라 도봉산도 美丽独特야. 어. 예, 美丽独特 도봉산 美丽独特. 자, 听。
说早就听早就라는 표현은 없어도 되겠죠. 우리 听说听说 이런 말 많이 썼죠. 근데 예전부터 들었다. 한 십 년 전에 어릴 적부터 들었다. 뭐 이런 표현이죠. 일찌감치 들었다. 뭐죠? 어디가 무엇이 장백산 天池风景 장백산의 천지의 풍경이죠. 같이 외우셔.
장백산
장백산 天池
天天池风景. 네, 연변말이 나요. 같이 외우셔. 외우세요.
장백산
장백산 天池风景美丽独特. 예, 장백산의 천지의 풍경이 독특하고 아름답다. 이런 표현이잖아요. 그대로 외우면 되잖아요. 자, 早就听说 시작.
早就听说长白山天池风景美丽独特。
그렇죠. 예, 独特美丽独特. 그렇죠. 천지의 풍경이죠. 天池风景. 이 사이에 실은요, 的가 있어도 돼요. 天池的风景美丽独特인데요. 그래서는 이렇게 해서 생략이 가능한 거죠. 생략이 가능하다 했어요. 자, 그래서 所以 예, 앞에다가 因为를 써도 되겠죠. 근데 첫 글자를 因为를 넣는 문장은 아름다운 문장이 아니에요. 因为早就听说长白山 이렇게 나와도 돼요. 알았죠? 자, 所以 그래서요. 到中国以后 이건 번역할 수 있잖아요.
중국에 온 후에
중국에 以后以后 후에 이후에 그죠? 간 후에 누가?
我
我一直有个愿望，有什么愿望？
长白
看长白山天池风景的愿望。 예, 어떤 소망이 있었어요? 장백산 천지에 꼭 가봐야 되겠다라는 소망이 있었습니다. 有一个愿望，有什么愿望? 어떤 소망이요? 그러니까 장백산 볼 소망이요. 자, 그 다음에요. 要 하려고 하다라는 표현이죠. 去 가야 되겠죠. 爬一爬 이건 알죠? 看看尝尝试一试 같은 얘기예요. 네. 爬一爬 올라가 봐야 되겠다. 어디요? 장백산. 예. 看一看美丽的天池. 예. 아름다운 천지를 봐야겠다. 그랬죠. 좀 뭐뭐뭐 봐야 되겠다. 라고 예, 음, 중국에 간 후에 이런 소망을 갖고 있었다. 봐야 되겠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표현이죠. 그리고 음, 자, 아하.
그 다음에요. 今年五月份。
올해 오월.
올해 오월에
네, 其实啊，五月份的话天气暖和了，我们都有的人还穿个短，嗯呃裙子啦，嗯、呃，长袖你있겠다. 穿长袖啊，什么毛衣的挺薄的。我们长白山不一样，五月份也是挺冷的，还下雪呢，对不？
음, 음, 음.
嗯，자，今年五月份，올해 오월분, 번이 붙으면 오월분 이렇게 해주면 더 좋아요. 我的愿望终于实现了。
내 소망이 드디어 이루어졌다.
내 소망이 이루어졌다.
이루어졌습니다.
이루어졌다. 그렇죠. 내 소망이 我的愿望终于实现了。
이루어졌습니다. 음.
他的愿望是什么？
어,
去看长白山天池风景。
长白山天景风景。
对，风景，그렇죠.
风景中长白山。
去看长白山天池的风景是他的愿望，그 소망이죠.
음.
他的愿望实现了。 자, 我和朋友看到 여기서 看到 해보세요. 看到 하게 되면 看을 보다 到가 뭐죠? 본 결과 얘기하는 거잖아요. 무엇을 보았냐? 이 목적어가 굉장히 길어요. 목적어가요. 杂志上부터 어디냐면요. 旅行 이게 마지막에 短期旅行까지 이게 다 목적어예요.
음,
예, 我和朋友看到 나와 친구가 무엇을 봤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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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이 있는 것을 보았다. 근데 이 을 하는 게 맞죠. 어떻게? 잡지에 한 여행사의 주말 장기 여행을 재개하는 것을 보았다.
이 여행. 뭐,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목적어가 정말 길죠. 음. 이렇게 목적어가 길 땐 이 목적어를 앞으로 가져올 수도 있어요. 예, 그럼 그런 문장도 한번 만들어. 목적어가 길 때는 앞으로 도치할 수 있다라는 게 있어요. 그럼 그렇게 한번 문장을 한번 또 만들어 보세요. 자, 其中,其中什么意思?
그 중에서
그 중에. 이런 거는 글자 봐도 알아요.
음.
다 그, 그 와중에 이런 표현이죠. 就有长白山.
장발산이
장백산이 있다.
장발산이 있다.
있었다.
어.
근데 이게 就를 곳이라고 번역해주면 절대 안 돼요.
음,
그 우리 직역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게 장백산이 있었다.
음.
있다. 이렇게 하면 되죠. 예. 我们马上，马上이죠.
우리는 곧
어, 우리는 곧
네.
곧 바로
马上 뭐죠? 바로란 부사가 되겠죠.
음.
부사니까 주어 바로 뒤에 온 거예요. 그 다음에요. 和가 뭐죠? 개사죠. 와과 개사죠. 그래서 바로 뒤에 왔죠. 부사 뒤에 개사가 왔습니다. 旅行社联系.旅行社
여행사와
여행사
여행사와 연락을 했습니다.
연락을
연락했습니다.
바로 연락했어요. 어머, 이게 장백산 있네. 어, 가야지. 연락했습니다. 他们 그 사람들도 아주 재빠르게 했네요. 很快.
很快
바로,
재빨리
바로 이것도 바로죠.
빨리.
아주 빨리. 예, 소식을 바로 예, 很快就为가 있습니다. 为가 뭐죠? 우리말 위하여 누구를 위해서 为我们身体健康 우리의 건강을 위하여 건배합시다.
위해서. 건강을 위하여.
그죠? 예. 为죠? 为我们 누구를 위해서 我们 우리를 위해서 뭘 했어요? 목적어입니다. 安排好了这次旅行。安排好了，安排가 뭐죠? 배치하다, 안배하다.
안 뺐다.
음, 안배하다 뭐죠? 허가 결과 보고 들어갔죠. 安排好了.
잘 해주었다.
음, 아주 잘 배치.
잘 해주었다.
예, 자리를 잘 다 안배하다, 배치하다,
음.
배치하다.
배치하다. 우리가 안배란 말을 여기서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빨리 가서 그거 안배해. 이 책상을 안배하세요. 이렇게 얘기하죠. 모르,
우리는 잘 안 쓰는데 거기는 많이
<laughs> 모르지.
아시겠죠?
아,
쓰더라고.
예. 어, 책상이 이렇게 삐뚤었잖아. 잘 안배하세요. <laughs> 이러고. 모르죠.
응, 응,
우리는 그런 말 쓴다고요. 안배하세요. 음, 안파죠. 예, 그대로 단어를 가져다 쓴다고요. 그, 또 중국말잖아요. 어, 그 사람 빨리 안파해야지. 이렇게 쓴다고요.
음,
예, 중요한 명사는 중국어로 말하고 나머지는 우리말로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짬뽕 언어를 많이 하잖아요.
음, 음, 음.
그 미국과 영어도 마, 영어권은 마찬가지 그러더라고요. 중요한 단어 저기 하고 섞어서 말한다고요. 아, 그 섞어 말하는 것도 기술이에요.
<laughs> 맞아.
그런 그런 사람들 있잖아.
아, 저 그냥 예, 음,
잠깐 갔다 왔다고. <laughs> 영어.
예, 영어하고 자꾸 섞어하는 사람.
응, 응, 응.
예. 아, 그것도 기술이에요. 그거 제대로 섞어야지 이상하지 않고 아주 듣는 사람도 자연스럽게 알아듣게 해야 되죠. 안 되겠습니다. 安排好了这次旅行 이번 여행을 아주 빨리 신속하게 아, 배치했습니다. 예. 还 게다가 거기에다 플러스가 还죠. 派了一位导游. 예. 가, 가이드까지
한 명을
또, 어,
가이드를 붙여줬어요.
파견했어요.
예.
확인했으니까 보내줘.
가이드 우리 붙인다잖아요. 가이드 붙였다잖아요.
어.
<laughs> 근데 派 파견하다. 예, 가이드를 붙였다. 좋았습니다. 虽然是五月份 나오죠. 네. 虽然은 무슨 什么意思呀?
비록
비록
비록, 어, 음,
비록 오월달이지만 이렇게 나와야겠죠. 可山上可가 뭐죠?
그러나
그러나 이렇게 可是山上却下着大雪。
그러나, 음,
산 위에는 오히려 눈이 내리고
산 위에는
눈이 많이
있었다.
其实呀，下大雪、下雨啊，刮风啊，嗯，这个呃长白山不让爬，有管理人员不让爬，因为很危险，절대로 못 올라가요.
음, 음,
근데 음, 그때도 우리가 비가 왔을 때 볼 수 이렇게 가게 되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비가 오게 되면. 근데 그게 막 십 분 간격으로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그러니까 그 순간을 촬영해야 돼요.
음.
어, 아주 변덕이 많아요. 예, 진짜 웅장해요. 가게 되면 바위가 몽땅 이렇게 시꺼매요. 예, 이런 것처럼. 무서워요.
미치고.
으시으시해.
음,
인치, 음기가 너무 심해요.
예, 습기죠. 운기죠. 가게 되면 칙칙. 예, 해를 볼 수 거의 없잖아요. 운기가 있어요. 꼭 무시무시해요. 음, 그리고 폭발하면 어쩐다 그러더라고요.
음.
무섭더라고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너, 너무 높으니까 거기 사이에 사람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돌멩이가 굴러내리지 않을까.
음.
기운도 저기 하고 우, 우 소리도 드문드문 나지. 그죠?
음,
어.
<laughs> 네.
바람, 음,
挺吓人的。嗯。可山上却下着大雪。 그런데 오월, 비록 오월 달이지만 산에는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많은 눈이
下着 지속을 나타냈죠. 汽车无法开到目的地。
음, 차가 목적지까지 도달할 수
차차
목적지까지 갈 수 없었다.
없었다.
없었다. 예, 目的地가 목적지예요. 그대로 목적지 관역적. 예, 目的地가 목적지를 로 목적어죠. 开가 동사입니다. 到가 결과보죠. 예, 无法 뭐뭐 할 방법이 없다라는 표현이죠.
없다.
导游 가이드가 劝我们放弃爬山。
음, 가이드가 파산을 어, 포기하라고
산에 올라가는 걸 포기하라고 권했다.
예, 포기하라고 했어요.
권했다.
예, 无法도 동사네요. 可是我坚持要爬上山顶。
음, 그러나 나는
음, 그러나 나는 산에
음,
산 꼭대기에 올라가라는 걸 고집했다.
올라가려고 가서 산 정상에 올라가는 것을 고수했다.
예, 예, 나는 그러나 나는 산에 올라가는 것을 산 꼭대기까지 가는 것을 고집했다.
고집했다. 올라가라고, 올라가겠다고 고집했다. 음, 음,
그렇죠? 山顶。等我们看啊看我们等我们到了山顶才发现。
우리가 산
음,
우리가
꼭대기에
산꼭대기에
산꼭대기에 올라갔을
올라갔을 때,
에서
가서야
올라가서야, 가서야
음, 음, 차이가, 차이가,
발견하게 되었다라는 표현이죠. 예, 발견하게 되었다. 무엇을? 因为风雪太大，天池一片白色。
어, 눈이 많이 와서 천지가 온통 하얀색인 것을 보았다.
눈이 많아서 온통 하얘서 아무것도 못
什么也看不清楚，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아무것도 볼 수 없.
예, 因为에서 또 여기까지 다 等我们发现한 결과입니다.
음,
발견한 결과 뭐죠?
음.
비바람이 너무 세고 天池一片이라는 게 뭐죠?
온, 온통.
그냥 온통, 어, 온통 하얀색 一片이라는 게 있죠.
진짜 이 白色
온통 하얀색으로 뒤덮였고 아무것도 보여지지가 않았다. 음. 可是不管怎么说, 어, 그러나 여하튼
管怎么说어쨌든 간에
그래도 불구하고,
간에 我实现了自己的愿望.
나는
나의
나는 나의
나의 소망을
희망하는 바를
소망을
이루었다.
이루어졌다.
이루었다.
실현했다.
음, 실현했다.
실현했다.
음,
이루었다라는 표현이죠. 이루었다. 나쁜 날, 어떤 날은 장백산에 발을 디뎌놨으니까. 좋은 날에 갔든 나쁜 날에 갔든.
음, 음.
그쵸? 而且 게다가 뭐죠?
欣赏到
欣赏到了到도 결과 보죠. 天池独特的雪景.
음, 게다가 천지의 독특한 설경을 감상했다.
네. 독특한 설경을 이거는요, 웬만하면 못 올라가게 하거든요. 그래서 올라가 봤으니까 진짜 보기 힘들죠. 어, 내려, 올라갈 때 날씨 좋아도 중간쯤 날씨가 나쁘면 그래도 내려가라고 막 저기 하고, 예? 그러고 이랬거든요. 근데 그것도 조금 음, 위험해서, 예, 안전을 위해서 그러는 거니까. 네, 这是我最难忘的一次旅行。
어, 이것이 내 제일 잊지 못할 여행이었다.
이것이
여행이었습니다. 예, 어려운 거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단어 다 알아요. 자, 下面呢，我们同学们把课文念一遍，呃，一段一段念啊，한 단락。请大家把书翻开十五页，嗯，第二课的第一页，제이와의 첫 번째 페이지. 学习重点，我们一起看。学习什么呀？第一个，动态조사， 동태조사了 아시죠? 아까도 또 얘기했습니다. 第一个，大家念一遍。
我买了三张票。
对，什么意思啊？
나는 세 장의 표를 샀다.
샀다 표현이죠. 下一个。
你吃了饭再去吧。
예, 완료를 나타내죠. 吃了饭，吃了什么？ 밥을 먹고 再去吧, 가세요. 표현이죠. 어, 你吃了饭再去吧. 예. 그렇죠? 가, 가세요. 밥 먹고 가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下一个。
他睡了一个钟头。
钟头, 그렇죠? 睡了一个钟头, 한 시간 동안을 睡了 잤습니다. 예, 他睡了一个钟头 뒷말이 있겠죠? 刚醒了.
음, 방금 일어났다.
그날 방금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말이 붙는다고요. 동태조사에. 자, 그 다음에요.
他休休息了两个月才上班。
예, 休息了两个月，休息了两个月, 이거 연, 연동문이에요.
음.
才上班，上班하고 休息两个动词嘛. 그래서 연동문이죠. 두 달 동안 쉬고서 才上班, 비로소 출근했습니다. 예, 두 달이나 쉬고 출근했습니다. 이런 말이에요. 뭐뭐시나 이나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게 才의 의미예요. 두 달이나 쉬고 출근했어요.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我没买票。
예, 我没买票. 저는 표를 사지 않았어요. 자, 예, 了가 없는데.
없어요? 없어요?
음, 저기 부정은 앞에다가 그냥 了를 빼고 没를 쓴다.
没没个음,
이 了는 완료를 나타내기 때문에 완료 아닐 때는 과거 부정 没를 써야 되겠죠.
음.
자, 두 번째.
不管
不管,不管. 우리 여기서 단어 나왔어요? 不管是什么意思？
不管怎么说，
안 나왔는데.
음.
안 나왔어?
어, 이게 不管이 돼서 안 나왔네. 우리 언제 공부 배웠나 보다, 그러면. 不管多忙, 뭐뭐를 막론하고, 그건 막론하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他不管多忙, 그건 아무리 바빠도, 그 아무리 바쁘더라도, 뭐뭇을 막론하고, 같은 의미죠? 비슷하게.
음,
예, 아무리 바쁘더라도 每天都要抽出一定的时间学习。每天 매일 어떻게 해요? 抽是什么意思？
음.
抽.
시간을 내.
응, 시간을 내다. 시간을 뽑다. 抽烟담배를 쭉쭉쭉쭉 뽑아내는, 짜내죠.
음, 담배를 뽑아서 아, 쪼에 꼭
시간을 짜내다라는 표현이 돼요.
음, 음.
시간을 짜내서 음, 学习.
이,
반드시.
예,
이
꼭 공부를 했다.
一定,一定的时间.
음,
一定
일정한,
음,
반드시예요.
일정한 시간
반드시
예.
아, 일정한 시간.
예, 그렇죠. 的가 붙었잖아요. 이 부사가 이름이 한정어가 돼버려요.
아,
一定的时间, 일정한 시간을
일정한 일정한 시간에 공부했다. 응?
내서
어, 짜내서.
짜내서
学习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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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学习했다라는 표현이죠. 예.
学习했다.
그 다음에 下一个.
不管有什么困难，我们都要勇敢
不管有什么困难，我们都要
要
向前。
勇敢前，
예. 자, 勇敢向前是什么意思？
음,
용감히 앞으로 나가다.
용감히 앞으로 나가야 된다.
앞으로 음, 음,
그렇죠? 아무리 어려움이 부닥쳐도 우리는 열심히 살아라는 표현이죠. 要 뭐 해야 한다라는 표현이죠. 누가? 我们都 우리는 모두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말.
우리 모두
용감히 산다는 말이 없어요. 우리말에는. 중국 사람들 용감이라 써요.
음,
勇敢向前.
勇敢向前。
예. 그렇죠? 그것이 뭐죠? 힘내서 살아라는 말이죠.
음, 向前, 음, 용감히, 음,
열심히 사세요라는 표현이에요. 자, 有什么困难 뭐 어떤 困难 어려움이 있더 不管있더라도.
다 있더라도 不管有什么
그러니까 不管 뭐죠? 뭐뭐 하더라도 뭐 이런 표현이죠.
什么困难，
뭐뭐 할지라도 뭐뭐 하더라도 됩니다. 그 다음에 下一个天气。
不管天气
不管天气热
热不热？
热，他
不热，他总。
他。
总。